안녕하세요, 기비입니다. 오늘 기비 뭐 살까 영상인데요. 오늘 기비 뭐 살까 해볼 콘텐츠는 바로 오랜만에 또 핸드폰 바꿨습니다, 여러분. 있죠? 핸드폰 이름은 여기 있습니다. 갤럭시 S22 울트라 바꿨거든요. 보시죠. 그래서 오늘 개봉 해볼게요. 개봉과 리뷰 해볼게요. 한번 가볼게요. 일단은 화면 크게 줄게요. 잠깐만 여러분. 여러분 보이죠? 화면 내려줬습니다, 여러분. 한번 가볼게요. 일단은 박스는 두께는 엄청 얇습니다, 여러분. 이 안에는 충전기도 없고요. 그냥 충전기 선만 있고 박스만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앞에 S가 있고 밑에는 갤럭시 라고 적혀있네요. 그래서 박스 안에는 핸드폰 미리 꺼내서 여러분 보시죠? 이거보다 이거 신제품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기빈은 썼던 핸드폰 여기 있죠? 이거 기비가 썼던 거 이거예요. 이거에서 이걸 바꿨습니다, 여러분. 있죠? 그래서 이거는 카메라가 100배로 하면요, 화질이 더 잘 나오고요. 괜찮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바꿔서 여러분. 그리고 또 갤럭시 S22는 핀도 있더라고요. 핀. 이렇게 핀 있고 저 가운데 버튼 누르면은 사진도 찍을 수 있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적을 수 있어요. 이렇게 보시죠? 이렇게 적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걸로 사진도 찍고 인스타그램도 올릴 예정입니다, 여러분. 알겠죠? 앞에는 보시나? 카드카드 체리 해놨습니다, 여러분. 스캔이 잘 안 좋아서 이 주세요, 여러분. 있죠, 여러분. 앞으로 이것도 잘 쓸게요, 여러분. 이것도 써야겠네. <laughs> 핸드폰 두 개. 아무튼 가격은 144만 정도 샀습니다, 여러분. 알겠죠? 일단은 화면 바꿔볼게요. 잠깐만요. 여러분, 그리고 또 갤럭시 S22 울트라는 카메라가 더 좋아졌습니다, 여러분. 그것도 괜찮고요. 성능 더 높아졌어요, 여러분. 알겠죠? 여러분도 이거 한번 사보세요, 알겠죠? 가격이 좀 비싸지만 아무튼 여기까지 해볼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기비 뭐 살까? 오늘 갤럭시 S22 울트라 한번 리뷰와 개봉 한번 해봤습니다. 어떤가요? 괜찮은가요? 기비는 검정색으로 샀습니다, 여러분. 알겠죠? 이걸로 앞으로 게임도 찍을 거고, 인스타그램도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알겠죠? 그러면 여기까지 해볼게요. 그러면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다면 댓글 주시고 기비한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누르세요. 그럼 다음 기비 뭐 살까 영상 때 만납시다, 여러분. 안녕.